우리는 국민 고충과 사회 갈등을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110 정부민원 안내 콜센터를 운영하여 국민의 궁금증과 민원을 해소하고 온라인 국민신문고를 통해 고충민원을 접수, 처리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파급 효과가 큰 집단 민원은 당사자 간 입장을 조율하여 현장 조정을 통해 해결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국민 생각함을 활용하여 국민의 정책 참여를 더욱 활성화합니다. 공직사회 부패와 국민 고충을 유발하는 불합리한 법령과 제도를 바로잡습니다. 특혜 제공, 민관 유착, 예산 낭비 등 사회 전반의 부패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을 권고합니다. 빈발한 민원을 토대로 일자리, 주거, 의료 등 민생안전 분야 및 복잡한 행정 절차 개선 등 국민 고충 해소를 위한 제도 개선을 권고합니다. 부패 방지 정책의 총괄기관으로서 국가 청렴도를 높이고 공정한 사회 구현을 위해 노력합니다. 청렴한 공직문화 조성을 위한 제도적, 정책적 노력을 지속하고 있으며 공익신고자 지원과 보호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권익을 앞장서서 보호하고 공정하고 상식이 통하는 정의로운 인류 국가, 국민권익위원회가 만들어갑니다.